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여러 가지 불만이 있었죠. 혹시 말씀을 들었는데 그죠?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스라엘 민족, 이스라엘이 얼마나 어떤 불만들 혹시 기억나는 거 있어요? 나오자마자 어, 처음에는 이제 모세 나올 때는 아 좋다고 막 나왔죠, 그죠? 조금 가다가 불만 혹시 기억나는 거, 이스라엘 민족이 불만 터뜨린 거. 예? 고기, 어, 먹을 거 없다고, 그죠? 만나, 뭐 고기 달라고, 그죠? 아, 배고프다 가지고 만나를 아침마다 해가지고 사막에 먹을, 먹을 게 없다라고 해가지고 그래, 어, 만나 줄게 해서 만나를 주니까 하, 이 만나 보니까 이제 배가 불렀어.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해요? 나 고기 먹고 싶어 해가지고 뭐 줬어요? 메추라기도 줬죠. 그리고 또 가다가 물이 없으면 또 어떻게 해요? 자, 물이 없다고 또 어떻게 해? 아, 물이 없어요 이래가지고 또 불만. 그래서 계속 불만. 물 없다고는 두 번씩이나 이제 불만을 터뜨렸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은 보면 필요할 때마다 불만을 터뜨리고 막 이렇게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만나에 대한 불평, 물 없다고 불평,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어 보시면은 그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야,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때 이제 십계명을 이제 제일 처음에 자, 그러면서 불만 있을 때마다 어떻게 했어요? 하면서 다 엉뚱한, 그리고 애굽에 있으면서 자기들이 믿었던, 또 하나님 알지만 당장 급하니까 자꾸 불만을 했으니까 제일 처음에 이야기한 거예요. 내가 너 다 들어줬잖아. 그러니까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제일 계명 뭐 했어요? 자, 제일 계명 뭐예요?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어요. 어, 이스라엘 민족이 보면은 이런 불만을 터뜨리면서 하면서도 어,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어떻게 했어요? 눈에 안 보이니까 나중에 십계명을 받은 이후에도 그랬지만은 가지고 내려올 때 하나님이 모세가 안 보이고 하니까 걱정되니까 자기들이 이게 하나님이야 하면서 뭘 만드는가 하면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요. 금송아지를. 눈에 보이지 하나님은 못 믿으니까 어 그러면 그래 금송아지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이야 대체물을 만들어 버렸어요. 자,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원래부터 애굽에 있을 때부터 그런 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믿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어떻게 당장 눈에 보이는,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더 생각하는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란 거야. 야, 그러니까 너 제발 그런 거 하지 말고 나 믿어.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.